할렐루야. 거룩한 성일입니다. 이날은 주의 날입니다. 나의 날이 아니라 주의 날입니다. 하나님 형상을 회복하시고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주의 길을 예비하는 복된 성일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시온의 재건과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때로는 역사적으로 이루어졌던 사건을 통하여, 그리고 또 앞으로 일어날 사건을 통하여, 역사를 통하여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말씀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일컬어서 소위 역사적 메시아의 예언 말씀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이제 붙이는데요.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날 또 일어났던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또 앞으로 일어날 사건을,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앞으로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이런 역사를, 사역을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좀 전제를 하고 말씀을 보시면 이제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응해지구나, 그렇게 이해가 될 겁니다. 자, 8절 다 같이 우리가 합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다. 이 전반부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제 역사적 과거의 사건을 통해서 두 가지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지나고 보면 정말 순간순간 은혜였습니다. 은혜가 아닌 사건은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주신 것도 은혜고, 그리고 저들이 애굽 땅에서 노예되었을 때, 포로되었을 때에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유케 하신 것도 은혜고, 그리고 광야 40년 동안에 저들이 그 지나갈 때도 하나님이 때를 따라 물도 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또 고기도 주시고 또 반석을 치기도 하시고 또 여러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일어났던 모든 사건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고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이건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우리가 잘 신앙으로 조명해 보면 내 힘으로 산 것 같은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그런 은혜를 잘 알기에 에벤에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고백을 좋아하죠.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고백이 되시고 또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는 기쁘시게 받으실 겁니다. 찬송 중에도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라고 하는 찬송을 좋아하는 것도 우리가 그런 공감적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너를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도다. 이게 다 과거형입니다. 하나님이 과거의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그리고 내가 너희를 구원하였도다 라고 하는 과거적 사건을 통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또 보도록 합니다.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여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게 말이라 하리라. 이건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적인 사건을 말씀하고 계세요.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동안 48장 이전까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교만과 세속 때문에 하나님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잠깐 들어서서 바벨론이라는 막대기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포로되게 할 것이다라고 하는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설마 설마 그랬어요. 설마 하나님 우리를 치시겠느냐? 설마 하나님이 바빌론 포로를 잡혀가게 하시겠느냐? 그렇다면 저들이 세속주의적 신앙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고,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고, 각종 죄악에서 청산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이 그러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저들이 세상 사람들과 할 거는 다 똑같이 하고 세속적이고 우상 숭배하고, 우상이라고 하는 정의가 상을 세워놓고 하는 것도 우상이지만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그 맘몬이라는 뜻은 내가 더 의지하고 신뢰한다라는 말이 맘몬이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질을 더 의지하면 물질이 맘몬이 되는 거고, 또 세상의 명예나 권력을 더 의지하면 그게 맘몬이 되는 거고, 또 쾌락을 더 의지하면 그게 맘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대마다 항상 맘몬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청산하고 회개하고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베푸셔서 이제 그것을 처리하실 텐데, 그러지 아니하고 계속 불신앙과 교만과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설마 우리를 넘겨주시겠느냐, 그렇게 매를 대겠느냐, 그렇게 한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계속 그렇게 하면 내가 바벨론 포로로 내가 잠시 동안 너희를 이제 용광로 속에 집어넣겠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빌론 포로가 됩니다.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그리고 하나님은 너희들이 70년 동안에 그 바빌론 포로로 지내보니까 일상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저들은 바빌론은 이렇게 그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만나는 그 삼각주 주변에 있잖아요. 이게 한강 옆에 큰 작은 지류들이 많이 있듯이 그 유프라테스 강이나 티그리스 강 주변에 강줄기 시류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빌론 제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백성으로 노예로 삼아서 각종 국가 재건 사업을, 토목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3D 업종들을 포로들에게 다 맡기는 거죠. 종들, 노예들. 그러니까 저들이 새벽부터 별 보고 들어올 때까지 짐승처럼 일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잖아요. 아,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았을 때가, 물론 그때도 하루 8시간 일을 하기는 했지만 그 8시간 일하는 것조차도 힘들어 했는데, 그런데 정말 노예적인 삶을 살아보니까 이거는 장난이 아니거든요. 저는 미국 가기 전까지 한국에서 그래도 이제 신학대학을 다니고 목회를 하기 전까지 아르바이트를 많이 했습니다. 부모를 잘 만나서 가난을 물려받았기에 제가 부모한테 학비를 손 내민 적은 한 번도 없어서 스스로 돈을 벌어서 학비를 마련하고 또 신학교를 다녀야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한 일들은 다 해봤는데요. 특별히 이제 여름 방학 때가 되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노가다가 제일 만만하죠. 그래서 노가다를 그렇게 할 때에 그때도 좀 힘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볼만 했습니다. 힘든데 9시에 잠 나오고 12시에 1시간 동안은 칼같이 쉬고 그래 밥 빨리 먹고 한 30분 잠자고 또 힘을 얻어서 오후에 일하면 되니까 3시에 잠 나오고 그리고 저녁 한 7시에 마치고 그럼 이제 들어가면 되는 거고, 그럼 일당이 이제 따박따박 나왔는데, 근데 미국 유학 가서 애는 둘이고 학교는 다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디 지원받는 데는 전혀 없고, 그리고 미국 생활이라고 하는 게 아파트 값이 매달 2,000불씩 꼬박꼬박 나가야 되거든요. 그건 안 나가면 집에서 쫓겨나는 거니까. 그래서 어쨌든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속에서 그래서 이제 소위 노가다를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노가다를 할 때 뭐 한국과 비슷하겠지, 미국이 잘 사는 나라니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거는 거짓말을 안 못하고 한국보다 곱하기 3배가 힘들어요.
이게 이 사람들은 시간당 월급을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일당을 주는데 이 사람들은 시간당 월급을 주니까 시간당 계약을 할 때 10불, 15불 이런 식으로 계산하니까 이거는 주인이 볼 때는 10분 쉬면 이게 계산이 바로 나오는 거예요. 1시간 쉬면 곧 빼버립니다. 예. 시간당 계산하니까 하루에 8시간, 9시간, 7시간 늦게 나오면 1시간 빼버리고 일찍 나오면 1시간 더 계산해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개념이 다른 거죠. 우리는 월급이니까 하루 빠져도 인정사정 뭐 좀 봐주면서 월급을 주잖아요. 하루 결근해도 그냥 뭐 묻어가잖아요. 그죠? 묻고 따블로 가잖아요. 그런데 미국 시간당 계산하니까 이건 정확하게 하루하루 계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당 하다 보니까 알차게 일을 시킵니다. 그 죽기 살기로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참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계속 일하는 거예요. 아, 정말 곱하기 세 배로 힘든다라고 제가 그럴 때, 저도 웬만큼 뭐 이렇게 노가다로 단련된 몸이어서 웬만한 일들은 다 제가 버텨내는데 한 일주일 하니까 코에서 코피가 주르르 나더라고요. 이 바빌론의 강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산디업종하다 보니까 그때서야 비로소 아, 그때가 너무 좋은 때였다. 마음껏 예배드리고 마음껏 기도하고, 그리고 물론 먹고 살기가 만만치는 않았지만 바빌론 포로 생활하는 것에 비하니까 이거는 그때는 정말 별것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저들이 바빌론 포로 생활하면서 바빌론 강가에서 저들이 시온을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우리를 남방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와 같이 우리를 돌려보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그게 70년 기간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중에 돌아갈 때에 저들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그때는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하는 게 시편의 말씀이 그때 나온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바빌론의 포로 기간이 끝나면 내가 너희를 돌려보낼 거다라고 하는 예언적 말씀이 오늘 후렴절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말씀은 역사적인 과거형과 미래를 통해서 앞으로 오실 궁극적인 메시아가 오시면 이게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오버랩되는 말씀이 오늘 본장의 말씀이에요. 자, 보십시다. 그 다음에 후렴절에 보시면 내가 장차 너를 미래적인 사건이죠. 너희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갈 건데 하나님이 내가 다시 너를 내 백성의 언약으로 삼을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버리지는 않았다. 너희들이 하도 철없어서 그러니까 내가 너희를 잠깐 그렇게 매로 다스리기는 하지만 너희를 버리지는 않았다. 다시 내 백성이 언약을 삼을 것이고 나라를 뭐해서 일으켜 그들에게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뭐하게 하리라? 다시 시온을 재건해서 내가 상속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예언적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8절 이하의 말씀은 역사적으로 보면 자, 이스라엘 바빌론의 포로의 귀환의 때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다시 돌아오게 되면 그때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푸는 때가 되고 너희를 긍휼의 구원의 날이 되게 하겠다. 바로 그 말씀이죠. 자, 그런데 이게 구속사적으로 보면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때를 말씀합니다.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은 앞으로 궁극적으로 메시아가, 예언된 메시아가 오시게 되면 그 메시아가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풀 것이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구원을 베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누가복음 4장 19절에 보면 이 예언의 성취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자, 합독합니다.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19절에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예수님이 오셔서 주님이 선포하는 말씀은 구약에 말씀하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은 이사야 49장 8절의 말씀을 성취적인 예언의 말씀으로 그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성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소위 은혜 받았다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예, 은혜 받았다. 여러분들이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기준은 어디에 있습니까? 자, 여러분 그동안 은혜 받았다 말씀 많이 사용하셨죠? 예, 은혜 받았습니다. 그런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사람마다 그 은혜 받았다고 하는 그 영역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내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어떤 사람은 물질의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어떤 사람은 돈이 생겼을 때, 나에게 물질의 복을 주셨을 때, 어떤 사람은 병이 고침을 받았을 때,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어떤 사람은 또 그날 말씀을 잘 받았을 때, 물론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은혜 베푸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가장 최고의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최고의 은혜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베푸시는 최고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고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실수하고 잘못해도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바로바로 심판하셔서 죽이지 아니하시고, 여러분들 우리들이 다 증거잖아요. 우리가 살아오면서 죄를 많이 실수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셨나요? 그때도 그때마다 하나님이 때로는 알아도 모른 척 하시고 또 넘어가시고, 목회하다 보면 성도들이 때로는 실수하고 잘못해도 목회자가 모른 척하고 지나갈 때가 많잖아요. 모르는 게 아니라 그건 예수님의 속성을 따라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렇게 중보기도만 할 뿐이죠. 그 일일이 다 지적하면 그 왜 예배 안 나왔냐? 왜 십일조 안 하냐? 왜 기도 생활을 안 하냐? 이게 점검 체크 들어가면 그게 신앙생활 제대로 할까요? 또 억지로 한다고 해서 그게 신앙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격을 믿으시고 우리의 신앙을 믿으시고 우리가 때로는 잘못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이 때로는 기다리시고 그리고 우리가 돌아와서 회개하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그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 속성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가 소위 개인적인 내가 수혜적인 은혜만 생각해서 당장 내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고 내가 병 고침 받고 내 일이 잘 되니까 은혜 받았고, 은혜의 최고가 되시고 본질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빼놓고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너무 세속적인 은혜고 자기 이기적인 은혜가 아닐까요? 그러니까 은혜 중에 최고의 은혜는 내가 때로는 일이 잘 안 되고 내가 병고침을 받지 못하고 내가 때로는 하는 일마다 잘 안 돼도 우리는 예수님만 볼 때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은혜를 받지 못하면 우리가 받는 은혜는 대체 어떤 은혜를 근거하고 있다는 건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은혜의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가 좀 힘들고 어려워도 좀 일이 좀 잘 안 돼도 또 내 기도가 때로는 응답이 안 된다고 할지라도 예수님만 생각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될 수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등한히 생각하고 우습게 생각하고 다른 걸 가지고 내가 잘 되면 은혜고 내 기도가 응답되면 은혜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직 우리의 믿음이 본질을 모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하실 때마다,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9절입니다. 합독합니다. 내가 잡혀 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자, 앞으로 저들이 이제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70년이 차면 하나님이 잡혀 있는 자, 포로된 자에게 하나님이 나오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나오게 할 거다 내가. 그리고 흑암에 있는 자에게 어둠 속에서 고통당하는 종된 자들을 내가 나오게 할 거다. 자, 그들이 이제 포로된 몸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때 그들이 돌아가는 길에서 먹겠고 그 다음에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와 보니까 예루살렘 70년 동안에 짐승들의 나라에서 회파되고 토지는 잡풀이 나고 심지어 예루살렘 성전도 다 무너지고 다 이렇게 회파되었잖아요. 그런데 저들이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예루살렘에 가는 길을 보수하고 그 길을 닦습니다. 누구든지 그 길로 올라갈 수 있도록. 왜냐하면 그 길이 그동안 귀한 줄 몰랐는데 포로되기 전까지는 날마다 가던 길이어서 그 길이 교회 가는 길이 그냥 뭐 평범한 줄 알았는데 그 가는 길을 빼앗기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 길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길인지. 우리가 다리를 잃어보면 평상시에 걷는 게 얼마나 귀한 줄 모르잖아요. 그런데 의족이 하나 탁 채워지면 그나마 쩔뚝쩔뚝하며 내 가고 싶은 곳에 간다고 하는 게 축복이죠. 제가 고등학교 신앙생활 할 때에 우리 장로님 중에 한 분이 의족 사업을 하는 분이 계십니다. 정장로님이시라고. 예, 하나님이 특별히 축복을 하셔서 교회에도 큰 기둥이 되시고 정말 신앙생활을 헌신적으로 잘 하시는 장로님이어서 제 아직까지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예. 신앙을 몰랐던 저 같은 사람에게도 아, 저분은 참 장로님이시다 라고 할 정도로, 예, 그래서 참 헌신적으로 모든 예배마다 다 본이 되시고 충성스럽게 잘하신 분인데 하나님 이분을 축복하셔서 의족 사업을 하시는데 사업이 그렇게 잘 됐어요. 예. 근데 이제 이분 한 가게 한번 오라 그러셔서 한번 갔는데 제가 그때 처음 이제 의족을 본 거예요. 옛날만 하더라도 그런 의료 쪽에 눈을 뜨신 분이 많이 안 계실 터인데 뭐 그 장로님 그렇다고 많이 배우신 분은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사업의 아이템을 주셔서 근데 그 일을 뛰어들었는데요. 근데 사업이 아마 부산에서는 제일 잘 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게 가니까 이제 다리 같은 거, 팔 같은 거 이런 거를 하시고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장로님이 사명감을 가지고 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팔이 없고 다리가 없을 때 기도했더니 다리가 늘어나고 팔이 생기는 것도 그것도 하나님 기적이죠. 예. 그런데 하나님 주신 의술과 기술과 달란트를 가지고 의족을 만들어 달아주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닙니까? 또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까요? 예. 그래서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그런 아이템을 주셔서 그 당시에는 거의 그게 불모지였거든요. 근데 6.25를 통해서 그때 이 불구가 된 분들이 많이 계신다 그래요. 근데 이제 그런 쪽으로 눈을 뜨신 거죠. 기도하다가. 근데 이제 그 사업을 하셨는데 사업이 너무너무 잘 되신다는 거죠. 그리고 교회에서도 열심히 보이지 않게 헌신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제 팔 같은 거 탁 갖다 붙이면, 그래서 그 장로님이 하시는 말씀이 사명을 가지고 한다 나는. 예. 그러면서 그 사명은 절음발이가 걷기도 하고 팔 없는 자가 팔 생기기도 하고, 그러니까 팔 없는 사람이 그래도 팔 하나 가지고 이렇게 다니는 게 그 얼마나 그게 그 기쁨일까요? 예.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의족 하나 탁 붙이고 그래도 가고 싶으면 가잖아요. 예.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이게 사지가 멀쩡할 때는 이게 팔, 다리가 귀한 줄 별로 모릅니다. 근데 하나 이렇게 잘려보고 없어져 보면은 이게 정말 얼마나 귀한 줄 알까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상시에 교회 성전에 올라가는 길을 아이고 힘들다, 귀찮다, 이게 뭐냐. 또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고도는 약 1000 elevation이 고도가 한 1000m가 되거든요. 예, 우리 감신대 다닐 때에 이게 참 철없는 소리인데 지나고 보니까 그 학교 정원에서 감신대까지 가는 거리가 한 200m가 됩니다. 그게 약간 가팔랐어요. 가팔라도 한 20도, 30도 되는. 예, 그래서 그런데 그 길을 학생들이 올라가는 길을 골고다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그게 뭐 골고다야 그게. 그 약간 좀 가파른 것 좀 이렇게 젊은 애들 심장 펄떡펄떡 뛸 때인데 그 뛰어도 한 5분이면 올라가는데, 그런데 그게 귀찮으니까 4년 동안 다니다가 그게 골고다 길이라고. 아이고 참. 그러니까 목회를 하다가 이제 죽도록 고생해봐야 그게 골고다 길이라는 그게 은혜의 길인 걸 알게 되는 거죠. 그 약간 힘든다고 골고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물론 뭐 충분히 하나님이 이해하셔서 그렇다고 신학생들을 다 그냥 그렇게 하지는 않으셔서 나 같은 사람도 목사가 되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 힘든다 그러니까 바빌론 생활하다 보니까 그 힘든 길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돌아오고 난 다음에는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길을 보수하고 길을 닦고 그래서 그곳에서 먹고 그래서 그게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평상시에 교회에 올 수 있는 것 은혜고 축복입니다. 힘든다 힘다 그러면 정말 못 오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 힘드냐? 그래 정말 아무리 힘들어 봐라 그러면 교회가 귀하지 않냐? 그러면 한번 내가 문을 닫을게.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예언적으로 보면 오늘 이 구절 말씀이 구속사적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게 되면 잡혀있는 자, 영적으로 포로된 자를 주님이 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흑암에 있는 자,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을 요한복음 1장에 하나님은 내가 참빛이니 참빛 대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세상 사람들 그를 영접치 아니하였고, 그래서 주님이 오시면 세상 사람 진리를 너희가 알게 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을 때는 무당도 신의 대리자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 민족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무당들한테 가서 돈 주고 부족을 가지고 거기서 위안을 받았어요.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인데, 오죽 불안하고 답답했으면 무당들 찾아서 푸닥거리 한번 하고, 그래 푸닥거리 하는 게 꽤 비쌉니다. 돼지 피 빨아먹고 작두 위에 칼춤 추고, 이 무당들이 신이 하나님인 줄 알고 우리는 그 정도로 영적으로 무지했고 영적으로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때는 그거 안 하면 다 불안했습니다. 그거 안 하면 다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서 저희 어머님 같은 분도 그렇게 가난한데도 꼭 부적은 사가지고 오셨어요. 왜 불안하니까 베개 속에 집어넣고 이부자리 속에 집어넣고 아이들 주머니에 몰래 몰래 집어넣고 차라리 그 돈과 용돈을 주시든지 그 돈 가지고 좀 밥을 좀 사주시든지. 왜냐하면 영적으로 포로된 자였기 때문에 몰랐던 거예요. 근데 지금 복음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여러분 무당은 무서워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아직까지 그게 포로된 사람들은 무서워합니다. 근데 복음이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 부족 없이도 잘 살아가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난 다음에 참신과 거짓신을 구분하게 해주시고 무당과 잡신을 무서워하지 않게 하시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인격적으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존중하시고 우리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너무 사랑을 받다 보니까 이제는 할아버지 수염 빼듯이 그냥 막 빼서 문제지. 그래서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날 것이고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옛날에는 포로돼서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그렇게 굴복고 험주리고 무시당하던 그런 백성들이 이제 다시 돌아와서는 저들은 길에서도 먹고 싶은 거 먹고, 그리고 저들은 헐벗은 산에도 풀밭이 풀이 나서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먹을 것도 주시고 우리나라 복음이 들어오고 얼마나 잘 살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메시아가 오시면 그런 나라로 내가 만들 것이다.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역사적 계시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합니다. 다음 주 이어서 우리가 말씀 나누도록 하는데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주의 날입니다. 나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입니다. 이 날은 은혜의 날이고 구원의 날입니다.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은혜를 이야기할 때는 개인적으로 성취되는 사건도 은혜지만, 그러나 은혜의 최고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실 때마다 여러분, 때로는 목사의 설교가 별로 은혜가 안 될 때도 있고 여러분의 개인의 일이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어떻게 목사의 설교가 예배 때마다 다 은혜가 되겠습니까? 또 여러분 하는 일이, 모든 일이 어떻게 내 마음대로 다 될까요? 그런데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면 은혜가 돼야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은혜가 충만해야 됩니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내 눈에서 눈물이 글썽글썽 나와야 되고 내 가슴은 뛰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생각지 않고 다른 개인적인 사건이나 세상을 보고 감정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다. 그거는 그거로 은혜를 가늠한다면 우리 기독교 은혜가 그것밖에 안 되는 것인가요? 그렇진 않거든요. 하나님 자체가 충만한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100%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마든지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면 다시 일어날 수가 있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면 다시 희망을 가질 수가 있고, 그리스도에게 다시 돌아가면 우리가 다시 감사할 수가 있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가면 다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거룩한 성일, 이 은혜 충만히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